산후도 그렇고 산전도 그렇고 필라테스를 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거의 필라테스로 많이 케어를 하신다 보시면 됩니다. 이 동작 하는 동안 골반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그러면 척추가 같이 스트레칭도 함께 되고요. 안녕하세요, 뻔뻔머슬입니다. 네.
오늘은 산전 산후 필라테스에 관련해가지고 산후도 그렇고 산전도 그렇고 필라테스를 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좀 궁금하기도 하거든요.
네네네. 무조건 해주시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보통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들이 있긴 있지만 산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산전에는 이제 신체가 많이 변화하잖아요. 변화하면서 이제 체중도 늘어나고 그 다음에 자궁도 이렇게 커지면서 골반이랑 척추도 변화가 돼요. 그 변화가 되면서 이제 통증도 발생을 하게 되기도 하고, 그 다음 호흡도 조금 가빠지고 이런 부분들도 있고, 잘 결리고 뭉치는 부분도 많이 생기게 돼서 부드러운 순산, 그 다음에 케어를 위해서도 꼭 해주시면 좋아요.
실제로 산전 산후에 이 필라테스 오시는 회원님들도 많이 계셨나요?
네, 많으세요. 요즘에는 거의 산모분들이 거의 필수로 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거의 필라테스로 많이 케어를 하신다 보시면 됩니다.
산후에는 아무래도 출산하고 났으니까 좀 몸이 좀 그래도 다 몸이 열려있고 이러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필라테스가 괜찮나요?
자연분만 하신 분들은 한 6주, 그 다음에 제왕절개 하신 분들은 한 8주 이후에 이제 필라테스를 하라고 하시는데, 막 지금 산전처럼 막 강하게 하고 많이 움직이고 이런 거보다, 그걸 한다기보다는 호흡과 이제 코어를 다시 회복시키는, 몸의 기능을 다시 돌리는 동작들을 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오늘 산전 먼저 준비해봤거든요. 산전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임산부들을 보면 고관절과 흉추의 움직임, 이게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두 가지, 고관절 쓸 수 있고 흉추도 좀 많이 가동을 시킬 수 있는 동작을 준비해봤습니다. 리포머에서 오늘 진행을 할 건데요. 제가 가져온 거는 이 리포머의 jumping board라는 건데, 얘를 이렇게 기울여서 동작을 진행을 할 거예요. 왜 이렇게 하냐면은 저희 임산부 한 중기 정도, 한 16주 정도 이후에는 바로 눕는 걸 권장하지 않아요. 하대정맥을 이제 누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기울여서 하거나 바로 눕는 거는 비추천. 이렇게 누울 수 있는, 좀 기울여서 쓸 수 있는 거를 만들어 놓고 이제 동작을 해볼게요. 판 위에 누워주시면 되시고, 자, 뒤에 보시면 이 스트랩을 걸어 드릴 거예요. 반대도 발바닥 가운데 이렇게 스트랩을 걸어 두시고 고관절 쓰는 동작을 갈 건데, 자, 골반이 움직이지 않도록 잘 컨트롤 해 주셔야 돼요. 골반이 이렇게 꺾이거나 말려서 이렇게 들어 올려지지 않도록 골반은 중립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신 다음에 두 발바닥을 멀리 밀어내듯이 해서 아래 방향으로 쭉 내려주실 거예요. 내려주시고 위로도 다시 돌아오시면 됩니다. 또 한번 아래로 내려주셨다가 다시 올라오는 동작. 이 동작 하는 동안 골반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컨트롤 한다는 동작이고요. 얘는 지금 고관절을 굴곡, 신전 요 동작을 반복을 해주는 동작이에요. 자, 여기서 우리 오늘은 고관절 전부 풀 모션을 다 쓰는 동작을 갈 건데 고관절을 외회전하는 동작도 쓸 거예요. 그럼 무릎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거든요. 발만 돌아간 게 아니라 이 허벅지뼈 전체를 바깥쪽으로 돌려서 외회전하는 동작을 먼저 걸어 놓고, 자, 이 상태에서도 아래로 내려줄 수 있고 다시 올려줄 수도 있어요. 좋아요. 이렇게 아래로 똑같이 밀어내는데 외회전을 유지하면서 갔다가 다시 돌아오시면 됩니다. 요 동작. 그 다음에 외회전 반대로는 내회전이 있어요. 얘들 반대로 이제 무릎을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주시는 거예요. 그럼 엄지 발끝끼리 서로 모아지고 허벅지도 안으로 돌아가 있는 상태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안으로 돌린 상태를 유지해서 아래로 내려주시고 다시 올려주는 동작도 반복을 해볼 거예요. 아이고, 이렇게 내리고 올려주는 동작을 진행합니다. 골반 유지하고 내회전 만들어 놓고 굴곡과 신전 동작을 같이 해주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회전, 외회전을 해주시는데, 보통 보면 이 외회전 동작 만들고 내회전 동작 만들었을 때 양쪽 다리의 범위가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거를 이제 회원님들 체크해 주시면서 안 나오는 쪽은 더 나올 수 있도록 더 cueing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tactile도 해주시면서 안내해 주시면 됩니다. 고관절들을 다 사용함으로써 골반의 안정성을 또 기를 수 있거든요. 그 골반의 안정성을 키우면 우리 골반통이 좀 많이 생겨요. 그거를 조금 통증도 잡을 수 있고 고관절들을 다 사용함으로써 요통도 좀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고관절 잘 뭉쳐지시거든요. 임산부들 보통 요추가 전만된다고 하죠. 이렇게 허리가 꺾이는 그것도 막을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어요. 그다음 일자로 먼저 만든 다음에 다시 아래로 밀어냈다가 가지고 오시는 동작. 이때도 엉덩이 힘 먼저 쓰시고 다시 가지고 오는 동작. 그럼 고관절 주변의 근육들도 충분히 쓸 수 있어요. 외회전 한 상태에서도 내리고 올리기. 이때 골반이랑 상체는 그대로 유지한다 느낌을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내회전한 상태에서도 아래로 내리고 올리기.
좋아요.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더 추가한다면 이런 서클 동작도 중요해요.
이게 보기엔 시원해 보이는데 하면 되게 힘들어 보였어요.
<laughs> 맞아요. 이 사타구니 부분 쪽에 힘이 많이 들어온다고 많이들 얘기하시거든요. 컨트롤하기도 힘들고 보통 막 이렇게 뜨거나 막 한쪽이 막 기울거나 막 이렇게도 하셔서 잘 유지하고 컨트롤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고관절 쓸 수 있는 동작은 이 feet in strap이라는 동작으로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다음 동작은 체어를 이용해서 하는 건데 우리 좌골신경통도 조금 완화시킬 수 있게 둔근도 스트레칭을 시키면서 흉추 회전 동작 이런 걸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체어에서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요. 먼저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시트 위에다가 4자 모양, 우리 아빠 다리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면 이 오른쪽 둔근이랑 오른쪽 허벅지 바깥쪽 늘어난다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양손을 이렇게 시트 위에다가 한번 얹어 밑으로 길게 뻗어 밀어주시면 둔근이 더 늘어나는 느낌이 날 거예요. 그 다음 다시 돌아오시면 돼요. 그러면 척추가 같이 스트레칭도 함께 되고요. 이렇게 가볍게 흉추의 움직임을 살짝씩 입혀주셨다가 회전 동작을 만들 때는 자, 척추의 중립, 말리지 않게 중립 상태를 먼저 만드시고, 자, 오른손을 옆으로 나란히로 만든 다음에 가슴을 오른쪽 방향으로 돌릴 거예요. 이렇게 돌리면서 왼팔은 페달 쪽으로 뻗어내듯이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흉추의 회전이 만들어지고 임산부분들은 여기서 호흡을 한번 더 넣어주셔도 돼요. 호흡을 이쪽이 부풀게끔 갈비뼈 쪽 호흡을 깊게 마셔주시면 좀 더 이렇게 확장되는 느낌이 좀 나실 거예요. 이렇게 진행 한번 해주시면 되세요. 다시 돌아오셨다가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가슴을 열고 마시면서 호흡 한번 더 넣고 제자리 돌아오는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반대쪽도 보여드리면 왼다리 일직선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데 다리 다 피는 게 좀 힘들다 싶으면 다리를 조금 아래로 내려주셔도 돼요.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양손은 똑같이 잡고 아래쪽으로 밀어주는 동작, 그 다음에 척추 중립 만들고 그 다음 왼손 옆으로 뻗어주셨으면 왼쪽으로 가슴을 이렇게 돌릴 거예요. 돌려주면서 흉추 회전 움직임을 만들고 그 다음 돌린 상태에서 호흡 한 번 더 깊게 마셔서 흉추를 한 번 더 늘리고 제자리 오시면 됩니다.
근데 요 동작이 이제 배가 나오신 산모님이 하기에 부담스럽진 않으실까요?
네. 여기서는 지금 한 중기, 너무 만삭까지는 아니어도 중기 이후 만삭 후기 초반에까지는 진행해 주셔도 돼요. 되고 만약에 여기서 안 되면 또 다른 데서 또 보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궁이 좀 커지면서 횡격막을 좀 밀어 올리게 돼요. 그래서 산모님들이 호흡도 짧아지고 가빠지고 이렇게 되거든요. 흉추가 부드럽지 않게 되면 호흡이 짧아지게 됩니다.
오늘 이제 산전 필라테스에 대해서 또 안내를 해주셨는데, 이 산전에서 관련해가지고 할 수 있는 필라테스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산전 동작들 또 산후 동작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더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이제 안녕. <laughs> 지금까지 뻔뻔머슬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